아멘. 아, 다시 한번 일산 제자 그리스도교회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를 다시 한번 온 마음으로 환영을 합니다. 자, 어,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에 대해서, 동행하는 삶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상태가 어떤 상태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맞아요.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들기를 자동차와 자동차 키에 대한 비유를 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요즘 차를 탈 때마다 항상 키를 누를 때마다 영향력이라고 외치고 타고 있는데, 오늘도 교회에 오면서 자동차에 키를 가지고 딱 영향력 들으니까 제 딸아이가 아빠가 한 설교를 아빠가 제일 잘 적용하고 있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감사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좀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 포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첫 번째는 집중력입니다. 집중력. 집중력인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자, 믿음의 창시자요. 시작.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여러분, 동행한다라는 것은 함께하는 거죠. 함께하는 거. 근데 이 동행에서의 함께하라는 것은 꼭 물리적인 것만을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어도 동행하지 않을 수 있어요. 같은 자리에서 같이 식사를 하고 또 여행을 가기도 하고 함께 놀고 뭐 공부하고 많은 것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꼭 동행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서로에게 집중할 때 비로소 동행이라는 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있어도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함께 있었는데 뭐 그다지 뭐 함께한 것 같지 않고 그냥 따로따로 있었던 것 같고 그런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부부가 이제 도움을 받으면서 부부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런 부부 시간을 보낼 때 꼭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그거였습니다. 어떻게 지난주에 함께 시간을 잘 보냈니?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저는 네, 저희 시간 많이 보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아내한테 물어보면은 아내는 시간을 별로 보내지 못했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왜냐면 뭐 아내랑 같이 마트에 쇼핑하러 가기도 하고 같이 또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기도 하고 뭐 기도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또 때로는 뭐 영화를 같이 보면 데이트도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내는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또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되게 형제들이 많이 느끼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많이 시간을 보냈는데 함께하지 않는 것 같다. 근데 나중에 알게 된 것은 무엇인지, 물리적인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 꼭 함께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 시간에 아내에게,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아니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보낸다 하더라도 함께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 공간에 있어도 집중하지 않으면 함께하는 시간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과 동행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하고 내가 함께한다고 해서 성경을 많이 읽을 수 있습니다. 기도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다 한들 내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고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중심이 되어서 그 시간을 보낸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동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 믿음의 창시자고 완성자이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재요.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에게 고정시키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그럴 때야지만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보이는 것이 내 마음을 빼앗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자꾸만 예수님에게 고정시켜야 돼요. 집중력이에요. 집중력. 우리 눈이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정말 어떤 소리를 잘 듣고자 할 때, 여러분 생각을 곰곰이 하고자 할 때 시선이 어떻게 합니까? 눈을 감고 곰곰이 생각하잖아요. 그죠? 또 때로는 뭔가를 정확하게 생각하고자 할 때는 한 곳에 집중하고서는 이렇게 하지, 눈에 보이면서 막 이러면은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에게 집중해야 되는데 사탄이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우리 눈을 현혹시켜요. 많은 걸 보이게 합니다. 생각도 오만 가지 생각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줘요, 사탄이. 그래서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한다면은 우리의 눈을 하나님에게 고정시켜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에게 고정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을 예수님에게 고정시키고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의 눈을 예수님께 고정시키고 우리의 생각을 예수님에게 집중할 때 마음이 평화로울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에 대한, 시작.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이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인해서 맺어지는 저는 선물이고 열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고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쉽게 낙심하고 지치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정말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집중을 하나님에게 하길 바라고, 그로 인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낙심하여 지치지 않는 선물을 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목적이 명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목적이 명확해야 된다. 고린도서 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볼 텐데요. 이거는 바울이 그 앞에 자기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지를 설명한 다음에 결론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자, 그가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말하는 부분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십육 절 말씀부터 이십칠 절까지. 그러므로 자, 시작.
그러므로 나는 목표 없이 달리듯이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허공을 치듯이 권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 스스로는 버림을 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이 그럽니다. 자기는 목표 없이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요. 허공을 치듯이 권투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하게 그는 방향과 목적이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읽고 설교한 적도 있었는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사막을 건너는 여섯 가지 방법. 사막을 건너는 여섯 가지 방법이라는 책이 있는데, 여러분 사막을 건널 때 제일 중요한 게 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막을 건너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 중에 가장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나침반이에요. 왜요? 왜요?
방향을
사막에서는 왜 방향이 중요할까요? 맞아요. 사막에서는요, 바람이 불면은요, 지형이 계속 바뀌어요. 지형이 계속 바뀌어요. 여기에 분명 모래 언덕이 있었지만은 바람이 불면은 사라져 버립니다. 있던 길이 없어져 버립니다. 없던 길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바뀌기 때문에 그런 데를 건너가기 위해서는 지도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곳에 필요한 것은 나침반이라는 겁니다. 저자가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 사막을 건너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저는 굉장히 공감이 되었어요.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도 저는 사막을 건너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동행과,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고난도 없고 어떤 변화도 없고 그냥 평탄하게 나 있는 길을 걸으면서 꽃길만 걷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한다 하더라도 바람은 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바람이 한번 확 불면은 많은 게 변해버려요. 멀쩡한 것들이 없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또 없던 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오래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바람 한번 딱 불어주시니까 그다음부터 많은 게 변해버려요. 그러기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도 우리가 명확한 방향을 정해가지고 가지 않으면은 엉뚱한 곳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시시각각 변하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명확한 방향이 필요해요. 그 방향이 없으면은요, 그 목적이 명확하지 않으면 이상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잖아요. 앉아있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에게 예배드리기 위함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예배 참석하고 기도하는 모든 그 이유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함인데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함이라는 그 목적을 잃어버렸을 때, 그냥 내가 잘 되기만 바라는 마음으로 왔을 때, 그때 우리는 엉뚱한 곳에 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지치고 힘들어가지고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향을 잃어버리면 그래요. 방향을 잃어버리면요, 굉장히 난감해요. 혼란스럽습니다. 처음과 시작한 곳에서 분명한 우리가 방향이 정해졌다면 그 방향을 놓치지 않고 계속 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그 방향을, 그 목적을 분명히 했던 사람이에요. 그가 하나님과 많은 고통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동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는 방향이 명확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개인적으로는 우리도 방향을 이룰 수 있겠지만은 방향을 다시 잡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요, 하나님이 주신 나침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주신 나침반. 말씀에 맞아요. 신명기 일 장 육 절 칠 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가 호렙산에 있을 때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산에서 오랫동안 머물렀으니 이제 방향을 바꿔 나아가 아모리 사람의 산지로 가거라. 그 인근 모든 지역 곧 아라바와 산지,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부 지역과 해변으로 가거라. 또 가나안 사람의 땅과 레바논과 저 멀리 있는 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거라. 이스라엘 백성이 호렙산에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는데 그들이 뭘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방향을 제시합니다. 뭘로요? 말씀으로요. 여호수아에게 지도를 딱 주면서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모세에게 지도를 주면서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말씀으로서 그냥 방향만 알려주세요.
너희는 이 산에 오랫동안 머물렀으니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향을 바꾸래요. 방향을 바꾸어서 아모리 사람의 산지로 가래요. 그냥 그쪽 방향만 알려주셨지 어떻게 갈지 알려주는 것도 아니에요. 뭐 꼬불꼬불 가야 될지 루트가 이쪽으로 가야 될지 어디로 갈지 그런 말씀하지 않고 그냥 방향만 알려주시고 그걸로 가라고 하는데 그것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으로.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성경은 지도가 아니라 나침반이다. 저 굉장히 그 말에 공감이 되었습니다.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신 것은 지도가 아니라 방향이었습니다. 그냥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성경은 지도가 아니라 나침반이라는 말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앞으로도 여기 가면은 우회전해야 돼? 좌회전해야 돼? 앞으로 직진해야 돼? 여기서 뭐 이렇게 유턴해야 돼? 그렇게 알려주지 않으세요. 그냥 일로 가라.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를 따라오라고 했잖아요. 그죠? 모든 걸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라고만 했어요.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따라만 가면 되는 거예요. 가다 여기서 산이 있을 거야. 산을 넘어가야 될 거야. 그런 말씀 하지 않으셨어요. 그죠? 네가 나를 따라오다가 삼 년 후에 정말로 여기서 너의 삶의 전환점이 생겨가지고 네가 직장을 구할 텐데 그때 네가 직장을 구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따라오래요. 이 골목을 돌면은 도로가 직선인지 여기서 우회전할지 좌회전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방향만 알려줬어요. 참고로 저희 아버지가 그 오랫동안 운전을 하셨거든요. 근데 아버지한테 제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예전엔 내비게이션도 없는데 어떻게 길을 찾아가냐. 저희 아버지가 이제 뭐 시내버스, 뭐 택시, 뭐 관광버스, 뭐 고속버스 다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딜 가자고 하면은 대한민국 지리를 알고 다 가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신기하잖아요. 내비게이션도 없고 지도 하나만 보고 가는 건데 어떻게 하니까 지도도 안 본대요. 방향 보고 간대요. 만약에 여기서 뭐 대구를 간다, 대구 방향으로 정하고 가는 거예요. 쭉 가는데 대구라고 나옵니까? 안 나오죠. 그쵸? 처음에는 뭐 대전만 나오고 안 나와요. 천안, 대전 뭐 이것만 나오고 대구는 이정표가 없습니다. 방향으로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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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요, 근처에 갔을 때 대구라는 게 나와요. 어. 그쵸? 우리는 어쩌면은 지도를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세요. 길을. 명확하게 어디로 갈지 알려주세요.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방향만 알려줍니다. 그저 하나님이 주신 그 방향을 따라서 우리가 하는 건 뭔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밖에 없어요.
어, 진, 지난주에 그 또 그 한 사람 만났는데 군 생활을 같이 했던 제 알오티씨 동기를 한 명 만났어요. 이 친구가 올해 초에 어, 병원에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췌장암 이 기 판정을 받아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올해. 올해 수술을 하고 이제 항암 치료 중에 있어서 한번 같이 만났는데 다행히 수술이 잘 끝났고 또 지금 항암 팔 차 가운데 칠 차까지 이제 끝나가지고 거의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서 같이 만나서 식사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제 친구랑 만났는데 저희가 제 나이가 이제 오십 대 이제 초반을 넘어가지고 중반으로 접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내년이면 쉰넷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걱정들이 많아요. 그죠? 이 친구 좋은 직장 다녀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근데 이 친구가 얘기하는 거야. 아, 내가 여기서 더 일을 해도 이제 앞으로 뭐 사 년, 오 년밖에 일 못할 것 같다. 그럼 자기 위에 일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 다음은 뭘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된다. 제가 그 친구랑 같이 만나면서 이야기하면서 참 그래 네 마음 이해가 된다. 근데 참 속편한 생각하고 있다. 너 지금 너무 좋은 직장 다니고 있지 않냐. 그래서 뭐 잘 살고 있지 않냐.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앞으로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럼 저한테 물어봐요. 저한테 그래요. 너는 정년 없어 좋겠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목사가 정년 있고 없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게 없기 때문에 더 불안할 수 있어. 얘기를 했어요. 그럼 그 친구에게 제 확신을 나눴습니다. 미래가, 나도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불안할 때 있어요. 목사가 어떻게 불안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 말하면은 뭐라 할, 뭐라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불안할 때가 있어요. 두려울 때도 있어요. 걱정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결정한 것은 무엇인지 아직 나에게 벌어지지 않은 일로 인해서 그런 걱정과 불안과 염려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오늘 하루를 망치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눈을 뜰 때마다 그런 기도를 합니다. 침대에 누워가지고 짧게 하나님 오늘도 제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하루 제가 아직 닥치지 않은 일들로 인해서 미리 준비는 해야 되겠지만 그에 대한 걱정과 염려로 인해서 오늘 하루를 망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 가장 기쁘게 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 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쁜 소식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하루를 살게끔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친구와는 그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나는 이런 마음으로 살고 있다. 그 친구가 야, 역시 목사는 다른가 보다. 너를 만나니까 마음이 힐링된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럼 또, 또 만나재요. 또 만나재요. 감사했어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 십 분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십니까? 아니 당장 일 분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십니까? 몰라요. 어떤 사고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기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어떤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기다리고 있는지 몰라요.
십 분도 모르고 일 분도 모르는데 일 년은 어떻게 알겠습니까? 사람들은 그로 인해서 이 불확실성 때문에 확실하다 생각되는 걸 붙잡고 가려고 합니다. 그게 돈이 되었든 사람이 되었든 아니면 무슨 건물이 되었든 어떤 제도가 되었든 확실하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그런 지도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세상은 뭔가 확실히 보장해 주는 것처럼 우리들에게 많은 걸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러분 경험해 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건 확실한 것 같은데, 그것과 동행하다가 헷갈리는 시간이 오면은 그때는 방향을 잃고 완전히 헤매게 됩니다. 우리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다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의 방향으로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헤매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는 방향으로 같이 간다면 우리한테는 안정감이 들 거예요. 하나님이 또 그 길에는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과 동행은 우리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저물어 가고 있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가 한 이십오 일 정도밖에 안, 이십, 이십, 이십 일? 이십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이 올 한, 올 한 해 어떤 방향으로 왔는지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무엇과 동행했는가, 어떤 방향으로 왔는가, 무엇에 집중하며 살았는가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한 주를 보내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 내년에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 나는 어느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고 말씀의 방향을 따라가 보시는 결정을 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내년에 갈 방향 정하지 않았습니까? 뭐죠? 하나님께 가까이 가자. 그게 저희가 내년에 우리가 갈 방향입니다. 감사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방향이 정해지면?
가기만 하면 돼요.
맞아요. 그죠? 빨리 가는 게 중요할까요? 늦게 가는 게 중요할까요?
안전하게
안 주-, 안 중요, 안 중요하지 않아요. 돌아가면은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그죠? 가다가 옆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도 그 방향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내년에 저희는, 우리는요, 하나님께 가까이 갈 겁니다. 그게 어떤 방법으로 할지 모르겠어요. 방법도 중요하진 않아요. 이 방법으로 가다 보니까 잘 가는 것 같고, 어, 좀 다른 방법으로 가볼까 가다가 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상관없어요. 왜요? 방향이 맞으니까. 그죠? 집으로 간 방향을 정했으면은 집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버스를 타고 가건, 택시를 타고 가건, 걸어서 가건, 자전거를 타고 가건, 내가 가다가 중간에 커피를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면 쉬다가 가건 상관없어요. 그죠? 올바른 방향은 우리들에게 진정한 안정감을 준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 방향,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방향만 명확해지면은요, 그 다음에는 괜찮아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그 방향으로만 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서 그 방향을 명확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사람을 향한 방향 틀지 마세요. 세상이 보여주는 방향으로 틀지 마세요. 그래서 정말 말씀의 그 나침반의 방향을 따라서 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에 많은 게 보여요. 그죠? 정말 소리에, 귀에 많은 소리들이 들어와요. 또 내 머리에 많은 생각들이 들어와요. 다 떨쳐버리고 집중합시다. 음, 집중합시다. 하나님에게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에 대한 그 생각으로 우리들의 생각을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낙심하여서 지치는 일이 없을 거래요. 혹시 낙심하고 지치고 있다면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가? 무엇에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 생각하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의 방향을 명확히 합시다. 방향이 명확해야 돼요. 같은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이 동행하는 겁니다. 다른 목적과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게 같이 있다고 해서 동행하는 게 아닙니다. 방향을 명확히 합시다. 그 방향은 바로 말씀이 주는 방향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말씀에서 여러분 각자 방향은 다를지 모르겠지만 말씀을 따라가면 결국 한 방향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 말씀의 방향으로서 함께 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러셨어요. 성경에 그러잖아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자고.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방향도 명확했습니다. 그러기에 누가 핍박을 하건 심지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더라도 예수님의 방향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예수님을 기억하는 성찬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우리 잔과 우리 떡을 나눌 때 우리 정말 예수님을 생각하며 나 또한 예수님과 동일하게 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라고 결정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같이 기도하고 성찬하겠습니다.
아멘.